하지만 살아온 인생의 경험에서 얻어낸 한 사람의 마인드는 쉽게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며 가르칠 수도 없다는 걸 알고 있다. 대단하시군요. 맞습니다. 쉽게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쉽게 가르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쉽게 가르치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 실제로 마인드에 싹이 있는 사람들은 또 손쉽게 공유를 하기도 하고 그 씨앗을 키워나가는 것을 봤고요. 그러나 같은 경매를 하더라도 어떤 마인드 공유보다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기술만 얻어서 성과를 일부 보는 사람도 더 많습니다. 저의 어떤 생각의 흐름까지 배우고 캐치하는 사람은 지금까지는 손에 꼽을 수도 있을까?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느낄 때는 크게 뭐 있는 것 같진 않고요. 하지만 이 마인드에서 기초한 어떤 기술들을 일부 상당히 습득한 사람들은 몇 명 정도는 있습니다. 몇 명 정도는. 그런데 이 마인드는 정말로 쉽게도 가르치기도 어렵고 쉽게 배우기도 어렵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래도 제자된 입장에서 스승의 마인드를 배우려고 노력해야 비슷하게라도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배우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십시오. 인생에서 배우려고 노력까지는 해본 다음에 자기 이론이 생기는 건 그 뒤인데, 통상적으로 그냥 껍데기만 배우고 자기 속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게 한계인 것 같아요. 혹시 부자 마인드 외에 인생 또는 어떤 것에 관련돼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인드가 있습니까? 네. 저는 굳이 있다면 아까 말한 것 부자 마인드가 단데요. 있다면은 그냥 인과의 법칙 같은 거죠. 사는 동안 저 같은 경우는 어디 사주를 보러 가도 그렇습니다. 자네는 너무 성격이 맑아서 다른 사람하고 융화되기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 이제 따지고 보면 어떠 보면 입 바른 소리를 하는 것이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어요. 저가 어떤 손해가 오더라도 어떤 그 고집한 어떤 철학 같은 게 사실은 있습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방송에서 많이 한 적은 없지만 어떤 도의적인 관점이죠. 도의적인 관점에서는 분명하게 지킬 거는 지키는 어떤 스타일이죠. 그거가 좀 고지식하다 보니까 손해보는 일이 그 점에서 생깁니다. 그리고 사람을 늘 조금만 빈틈이 있으면 그 빈틈을 메꿔서 그 사람을 조금 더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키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여실히 깨달았기 때문에 이제는 키우는데 신경 쓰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 그 PT 분도 부자 마인드 하나만 가지고도 대단하게 요것만 터득하셔도 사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겪진 않습니다. 저는 이제 직업이 교육직이다 보니까 사람에 대해서 무한히 가르치려는 어떤 습성이 있다가 이제는 그거를 내려놨습니다. 내려놨고 싹이 될 것만 하는 게 훌륭한 농사꾼이죠. 훌륭한 농사꾼은 잡초를 과감하게 뽑아서 주듯이 될 만한 될성 싶은 나무만 키우는 것이 훌륭한 농사꾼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최근 저는 인생 목표를 고민하고 수정하며 목표를 위한 상세 계획 수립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30 초반에는 반드시 이 과정을 통해서 정립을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늙어서도 어떤 철학이 없이 사는 사람이 되게 많죠. 아까 그 택시기사 같은 경우가 늙었지만 철학이 없는 빈 깡통 같은 인생이 되는 것이죠. 자, 한 번 사는 인생, 남을 위해 봉사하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자가 현재 제 인생 목표입니다. 예, 상당히 이제 포괄적이시네요. 이를 위해 경제적인 자유로움이 필수적이라고 생각되며 부자가 될 수 없는 직장인인 제가 경매를 시작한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사람마다 다른 가치관 목표를 가지는 게 당연하지만 스승님의 목표를 배우고 싶은 마음에 질문드립니다. 혹시 가능하다면 선생님의 인생 목표가 무엇인가요? 예, 왜 그렇게 정하게 되셨습니까? 이렇게 물으셨어요. 여기 있는 한 번 사는 인생, 남을 위해 봉사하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요런 멘트는 사회 초년생 티가 팍팍 나는 멘트죠. 이제 결혼하고 그 어떤 다른 어떤 책임의 어떤 세계로 들어가고, 지금 혼자 있을 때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부모도 성년 이후에는 어떤 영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지만, 어떤 결혼이라는 것을 잘못하게 되면 하나의 그 위에 권력자를 하나 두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한 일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기가 어려워지죠. 결혼을 통해서 괜찮은 사람을 만나기 이전에는 반드시 이 꿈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남을 위해 봉사한다? 그렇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돈이 더 많아도 안 돼요. 돈이 더 많아도 많은 돈을 벌었다는 것은 굉장히 바쁘게 지냈다는 것이죠. 굉장히 바쁜 만큼 봉사할 여력이 없어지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리고 통상 돈을 벌 때는요, 이렇게 하세요. 돈만 버는 데만 생각을 하십시오.
돈의 규모만 생각하세요. 제 경험에, 제가 우리 스파레쥬 때 보면 꿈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뭐 봉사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거의 다 공부를 잘 안 합니다. 제 경험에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그 기훈 씨가 그렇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꿈이라는 것은 돈에 관해서는 돈 얘기로 꿈을 꿔야 되는 것이지 목표가 순수 순결해야 되는데 그냥 봉사라는 단어 속에서 순결이 있지 않습니다. 돈에 대한 순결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요런 거를 많이 생각해요. 나는 나중에 해서 뭐 어떻게 남을 도우고 어쩌고 저쩌고 생전에 이렇게 안 돕습니다. 이런 말을 먼저 하잖아요. 그럼 잘 안 됩니다. 이거는 돈을 벌어보면 이 꿈이 이렇게 말했던 게 얼마나 무색한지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꿈은 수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선생님의 인생 목표는 뭐냐? 저의 인생 목표는 좀 자유롭고 평온하게 사는 것입니다. 자유와 평온, 그러니까 돈을 버는 데 있어서는 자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컨설팅을 이빠이 하고 직원이나 사람에게 어떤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던 시절에 굉장히 행복했었고 자유로웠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었어요. 그러나 누군가를 키우는 쪽으로 가고 어떤 누군가랑 인연이 맺어졌다가 그게 파토나면서의 지저분한 어떤 것들을 양산하면서 왜 옛날에 성인들이 왜 사람들과의 연을 맺는 데 있어서 드물게 맺으려고 하고 미리 차단하고 미리 꺾었는가? 왜 공자가 네 모퉁이 중에 한 모퉁이만 얘기해도 나머지 세 모퉁이를 이해하는 자만이 가르쳐라 라고 한 것인가? 이게 이제 막 확 다가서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논어도 한 권 또 다시 샀습니다. 그래서 읽고 있는 중이고요. 옛날에 군자 삼락이라 그래서 군자의 세 가지의 즐거움 중에 하나는 천하의 영재를 얻어서 그 영재를 가르치는 재미가 군자의 하나의 즐거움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어떤 즐거움이 어떤 건지는 알 거는 같아요. 왜 이거를 그렇게 표현했을까? 그 옛날에는 이해가 안 됐었던 부분인데 이해가 됩니다, 이제는. 자, 저의 인생 목표는 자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야에서의 자유다. 그 자유가 이루어지려면은 어떠해야 되는지는 하위 메뉴들이 많이 있겠죠? 두 번째, 경매 투자를 위한 공부 계획. 경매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자 마인드, 부동산 가치평가는 권리분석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이 세 가지 외에는 없습니다.
권리 분석은 5%밖에 안 되고 5%지만 그 5%가 없으면 또 투자가 걸림이 생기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5%밖에 안 된다는 것이고, 제일 중요한 게 부자 마인드죠. 어떤 생각이 삐뚤어져 버리면은 안 됩니다. 생각이 모든 것을 세계를 자기 구미대로 만들고 안 그러면은 분노하고 막 짜증내고 이런 애들이 많아요. 많습니다. 떡줄 넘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 먼저 마시듯이 자기의 현재 위치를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그 주제를 오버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내가 서 있는 자리가 2층인데 10층 사람하고 친해지다 보니 10층의 눈높이를 갖게 되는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사람 간에는 부부에도 유별이 있듯이 사람 간에도 어떤 분별이 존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이라는 것은 그 생각이 초심을 자꾸 깨지는 것 같아요. 경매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강력한 기억력이라고 제가 가끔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만은, 그 기억력의 근본은 공부를 시작할 때 초창기의 어떤 이 상황과 마음을 기억하는 것도 강력한 기억력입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처음에 어떤 마음으로 시작했는가를 기억하는 것도 강력한 기억력이죠. 그래서 저는 절대로 처음에 제가 했던 말과 처음에 있었던 당시의 상황을 반드시 기억해 놓습니다. 왜? 보통 처음에 그거를 기억 안 하면 나중에 이런 말들이 있어요. 옛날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야, 경매하느니 차라리 그때 주식했으면 더 나았을 건데. 그럼 그때 주식을 하지 왜 그때 경매했어요? 그때는 경매가 더 좋을 줄 알았던 것이죠. 맞죠? 그러다가 주식이 좀 안 되면 아이고 경매하기 잘했다 그러고, 나중에 한 2년 있다가 주식이 오르면 아이고 차라리 주식할 걸 그랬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의 기억력이 없어진 반치매 현상 같은 거죠. 편리할 대로 기억을 재단하는 습성은 반드시 좋은 기회를 날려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반드시 최초의 목표와 최초의 어떤 거를 말을 했을 때의 당시 상황들을 분명히 저는 기억을 하고 어떤 취지 부분을 기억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망각을 하게 되고 그 망각 끝에 오판을 자주 해서 신세를 안 좋게 만들기도 한다. 요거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경매 투자를 할 때의 어떤 부자 마인드의 근본적인 원리는 과거를 꼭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자, 제가 생각한 내용에 대해 검토를 부탁드린다. 이렇게 있네요. 권리분석은 도기안의 권리분석 완전 대방출. 예, 이게 지금 킹왕짱 옥션에 연간 회원이 되면 권리분석 60강은 무료로 그냥 풀어놨습니다. 옛날에 한 30만원, 온라인에서 25만원인가 받았던 거를 그냥 오픈한 거예요. 시간이 좀 지난 것도 있고, 이제 새로 나중에 찍을 거라서 그렇습니다. 온라인 강의와 핵심 권리분석 오프라인 강의. 네, 핵심 권리분석 강의는 PT 스파레주한테 무료로 열어드린다라고 방송에서 몇 번 얘기 드렸어요. 6월 초순에도 경매 초보 탈출이 시작됩니다. 경매 초보 탈출은 월요일마다 7시에 하는데 PT나 스파레쥬 중에서 물론 이제 한번 들으신 분은 오지 마세요. 자리 없습니다. PT 중에서 나 이제 조금 있으면 죽어버릴 것 같아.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강의 수십만 원 한테요. 한 총 초보 탈출, 권리분석, 권리분석, 그 다음에 그 판례분석, 현장 체험 요런 것들과 일반 교육생을 상대로 열릴 때 무료로 오픈하겠습니다. 그게 아마 한 100만 원 정도 넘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PT나 스파레쥬가 한번 인연을 맺으면 이런 어떤 지식 부분은 조금 사실은 돈을 좀 받으려고 했다가 완전히 그냥 개방을 했습니다. 아예 그 PT 분들 중에서 독학하다가 좀 지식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킹왕짱 옥션의 온라인 강의도 있고, 그 다음에 뭐죠? 그 오프라인 강의도 협회에서 열면 와서 무료로 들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예, 괜찮습니다. 권리 분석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차피 한 건 투자할 때는 제가 권리 분석은 뒤에서 백업을 해드리기 때문에 내 눈앞에서는 잘못되진 않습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공부를 하신다 그러면 이 방식은 좋습니다. 부자 마인드 강의를 계속 반복해서 청취하겠다. 네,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아까 그 표현 좋습니다. 남에게 생각을 수십 년 동안 가져온 저의 생각을 제가 가르치기도 힘들지만 배워서 내 거화 시키는 것도 힘들지 않겠습니까? 계속 반복해서 해보십시오. 항상 초심을 잊지 말라. 옛날에 왜 성인들이 했던 말인가? 왜 초심을 잃어서 이름을 더럽히고 항상 신세를 망치는가? 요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경매로 돈을 번다는 것은 인생의 변화가 크게 온다는 것이거든요. 짜잘짜잘하게 한두 건 하고 10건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건이 아니고 정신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부동산 가치를 평가하는 눈은 최소 2, 3회 네이버 부동산의 경제신문기사를 읽겠다. 기억하려는 습관을 가지겠다. 네, 요거 좋습니다.
경제신문 기사를 꼼꼼히 읽고 기억하겠다. 네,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의 중요성은 신문 기사를 작성한 기자의 자질의 문제에 대해서 제가 가끔 얘기했죠. 그래서 제가 가끔 어떤 뭡니까? 기사를 먼저 읽어주면서 그 기사를 다른 각도에서 해석해주는 방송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기자들은 받아 적어서 쓰는 것이지 자기가 알아서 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받아 적었다고 한다면은 나름 아는 사람한테 받아 적었겠지만 그 아는 사람이라는 사람의 식견이 옳은지 그른지도 모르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단순한 어떤 흥행성 기사 또는 책임 못 질 경제 기사 같은 경우를 믿어버리면 안 되고 비판적인 관점에서 이 기사를 보려고 하는 노력을 가져야 된다. 오히려 기사를 읽고 냉정하게 비판하는 습관을 들여보시라 이거죠. 여기에는 요거는 자칫 잘못하면 잘못된 정보를 그대로 흡수해버리는 어떤 폐단을 나타낼 수 있다. 폐단을 낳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경매를 처음 배우실 때 이렇게 열정이 많이 느껴집니다. 이런 식의 어떤 인생 상담, 경험 어떤 상담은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꼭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